일단 제가 안 뽑은 애 같습니다. 안 뽑은 애 같고, 다음날 나온다고? 다음날 나와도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그냥 제압을 해버리면 되거든요. 일단 둘이 붙어있지 않다라는 건 정말 뭐? 야, 여기! <laughs> 야, 여기는! 어? 어? 일단 이동하는 통로를 봐. 경로. 여유. 어디 갔지? 해류 어디 갔어? 이런 예배! 아니, 해류가 왜... 얘가 왜 튀어나왔어요? 아니, 뭐야? 아니, 얘가 왜 튀어나와? 이상한 애들이네? 아니, 쟤는 작업도 안 했는데 왜 갑자기 왜 튀어나온 거죠? 정말 이상하고요. 버그 아니야, 버그? 말도 안 돼. 클리포트 카운터 감소할 수가 없는데? 설마 이거 터져가지고 튀어나온 거야? 근데 작업을 했잖아. 분명히 다른 애였던 것 같은데. 일단 좀 더 주의 깊게 봅시다. 조금 주의를 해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갑작스럽게 또 튀어나오는 게 있으니까 일단 조금 긴장합시다. 저놈 탈출하면 <laughs> 라인하르트 됨. 아마 근데 제일 가능성 있는 거는요, 클리포트 카운터 이것 때문에 튀어나온 것 같아요. 지금 3개인데 제가 2개만 제압 시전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분명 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얘가 튀어나올 가능성은 전혀 없거든. 자, 나래가 출발할게요. 억압 작업을 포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징벌새 나오셨고요.
그래 그래, 맞아줘 맞아줘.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에덴. 넌 단단해. 넌 탱커야. 네가 라인하르트야. 좋아, 억압 작업도 완벽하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폴이 들어갑시다. 자, 얘도 해주셨고. 이야, 이런 환상적인 친구를 만나 이거. 와, 근데 좋음 떴네. 증발세 일단 들어가셨고. 애착 한번 보자. 자, 폴이 억압 작업 한번 더 들어가겠습니다. 에덴 사용해주시고, 이 녀석 억압 작업 메이슨 들어가시고. 녹스는 더 이상 스탯이 안 늘어나요. 그런가요? 지금 전부 다 아예 다 올려버린 건가? 이거 간혹 가다가 플러스 이렇게 붙던데. 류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에덴 사용해주시고. 스탯의 만렙은 V가 아니라 EX고 직원 강화창에서 볼 수 있어요. EX? 지금 EX 아닙니까? 잠깐만, 어디서? 녹스 EX라고 어디에 뜨나요? EX가 안 뜨는데? 잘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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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 야, 큰일 날 뻔했다. 오우. 오, 미쳤나봐. 자, 폴 사용하고. 통찰 작업 나래가 가지고. 자, 일단 포인트 모였으니까 이거 열어주시고요. 좋아. 제가 보는 거랑 그 다음에 여러분께서 듣는 거랑 시간 차이가 조금 있기 때문에 그 시간 차이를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본능 작업 폴이 들어가고요. 아, 이거 피해줘야 되네. 이 피조물을, 피옥조를 아처가 들어갑시다. 아처가 들어가고, 아, 이 녀석이네요. 이 녀석은 얘가 한 번 더 해주면 되니까. 아, 100이 넘어가면 EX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고마워요. Yes. 좋아. 됐고, 에덴 바로 사용해주시고. 야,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좋아. 나래가 통찰 한 번 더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고, 오케이, 됐어. 지금 텀이 얼마나 되려나? 유튜브랑 그 뭐지? delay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자, 하고, 오케이.
아, 지금 벌써. 아, 다행이다. 어우. 자, 이제 보라색 여명이고요. 보라색 여명은 뭐 쉽게 제압할 수 있겠죠? 방심하지 맙시다. 풍운숙녀, 아미타. 이럴수가, 이런 게 있구만. WAW네. 화이트가 약점이고 블레이 견딤. 모자이크 관리도 하시면 어떠시며. 아, 모자이크 불안해 죽겠어. 자, 일단 요거 확인해 주시고. 자, 나래 한번 가보자. 그래도 너 이제 해줄 수 있겠지? 좋아. 나래 직원은 검열 삭제에게서 검열 삭제를 느끼고 있대. 아, 지금 벌써 여기까지 내려와가지고 난리네 저거. 자, 억압 작업 한번 해주시고. 자, 요거 에덴 사용해주시고. 좋아 좋아, 버텨. 이제 버틸 수 있어. 좋아. 이제 이 녀석도 작업 가능하네요. EX 상태에서 작업하기가 괜찮을 것 같네요. 오케이. 추첨 작업을 통해 환상체 클리포트 카운터를 증가시킬 수 있다. 일단 클리포트 카운터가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니까 그게 좀 불안하긴 한데, 지금 얘는 통찰을 대부분 해주고 있거든요. 통찰 하나만 열어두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직도 때리고 있냐? 아, 나 이 귀찮은 자식 이거. 자, 억압 작업 리노가 출발하도록 하죠. 자, 이거 포리 사용해 주시고, 에덴 100 넘어가면 EX니까 지금 얘도 나래도 EX네요 그럼. 그리고 에덴도 EX인가요? 에덴은 요게 EX가 아닌 것 같은데. 좋아, 포인트 많이 많이. 무기도 만들어주시고. 좋아, 이 녀석 통찰 한번 더 가겠습니다. 회복하고 가자. 자, 정신력 만렙일 때 해야 돼. 그리고 얘가 멘탈이 터지더라도 뭐 죽지만 않으면 되니까 녹스가 화이트 데미지로 좀 견제해주면 되겠죠? 좋아, 그렇게 가봅시다. 와, 좀 위험했어. 됐어. 에너지 지금 반 모였고요. 가자. 나래 출발! 그리고 이 녀석 통찰을 회복되면 에덴이 출발하도록 할게요. 보통돼버렸네. 아, 잠깐만요!
에헤, 여기서 멈추셔야죠. 어허, 더 내려오시면 곤란합니다. 아, 제발. 제발 버텨라, 나래야. <laughs> 아, 불안해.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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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다행이다. 오, 휴. 검열 삭제, 알레프, 이럴수가. 엄청난 녀석이었구만. 와, 얘는 방어구가 없네요. 탈출 정보까지만 딱 열면 되는데. 사용해주고 에덴 출발. 12%. 아, 불안해. WAW인데도 상당히 많은데. 관리자가 확실히 많긴 많아야겠다. 아, 얘네들 다 만렙 찍어야 돼, 일단. 아, 근데 만렙 찍는 동안 이걸 버텨야 되니까 그게 진짜 엄청난 문제인 것 같아요. 아, 얘네가 이걸 하면서 버틸 수가 있을까? 일단 통찰 작업, 본능 작업, 애착 작업 이렇게 하나씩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위험했고요. 좋아, 통찰 작업, 나래. 아, 보라 터졌고요. 일단 가지 말고 잡고, 녹스가 잡고, 폴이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 잡고, 얘네 둘이 작업하고 있네요. 그렇다면 얘네가 가서 얘 제압하시고, 얘 제압하시고. 넌 누구니? 엠마야? 너 돌아가 빨리. 지금 뽀대 가면 안 된다. 조금 위험해. 오케이, 작업 완료. 제압 완료. 불안불안해. 할 때마다. 보라돌이는 전부 죽었어. <laughs> 됐어. 깔끔깔끔. 자, 한 마리 남았죠? 뭐 이 녀석 또 가볍게 제압해 줍시다. 자, 네벨 출발해. 너의 강력함을 보여줘. 아, 그냥 잡았네. 야. 아, 아니 왜? 저기요. <laughs> 아니 왜? 어?
아니 이게 뭔 일이야? 해류 여기, 여기, 아 여기 안 떴다. 여기 안 떴으면 다행이야. 그러면 천천히 제압할 수 있거든요. 일단은 요 기계를 제압해야 되는데, 와, 해류가 여기 있네. 그럼 일단 얘를 유인해야 돼. 자, 그러면 일단 애들 일로 튀고. 와, 소름 돋는 거 보소. 아, 잠깐만, 얘가 또 10명 죽이면 또 튀어나올 거 아니야 이거. 아, 자폭했어요? 아, 나 미쳐버리겠네. 네비리가 또 죽었어 그 와중에. 야, 아처야, 너 뒤로 와. 뭐해? 됐고, 일단 에덴이 사용해주시고. 자, 이쪽으로 오게 좀 유인을 하겠습니다. 자, 왔죠? 자, 왔으니까 너 가서 제압하고, 얘는 제압할 수 있거든요. 얘 튀어나오는 거 잘 봐야 돼. 좋아. 이렇게 작업하면 괜찮습니다. 자, 해류 일단 냅두고 얘를 제압하는 걸 목적으로 먼저 갈게요. 그래서 얘 제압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가도록 할게요. 쟤는 안 보면 되니까. 자, 지금 나와버렸어요. 풍운승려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와우! 자, WAW니까 얘가 레드 속성이고요. 얘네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좋아, 일단 너랑 너 내려와봐. 내려오고 너희 둘이 얘 잡아. 잡을 수 있을 거야. 어! 괜춘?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와, 큰일 날 뻔. 일단 스님 제압하는 거나 보자. 오케이. 자, 승려 오거든요. 여기 있어. 이렇게 왔고. 데미지 안 입어. <laughs> 엄매! 녹스야? 녹스야? 아니 WAW 주제!
아니, 이게 뭐야? WAW 주제라뇨. WAW <laughs> 별거 없는데. 제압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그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아, 이 승려를 어떻게 관리하지, 이거? 지금 얘네 둘이로도 안 된다라는 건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냐? 아, 나 얘가 튀어나왔다는 게 더 어이가 없어. <laughs> 아, 보라색 때문에. 제 시도를 들어가 게임 삭제하면 돼요. <laughs> 진짜 미치겠네. WAW도 충분히 회사를 폭사시킬 수 있어요. 아, 무서운 자식이고. 아, 야, 얘들 미쳤다. 미쳤어. 괜찮은 애들 하나가 없네. 어? 다 마음에 안 들어 그냥. 검열 삭제. 너가 제일 마음에 안 들어 이 자식아. 아, 얘 짜증난다 은근히. 얘가 괜찮기는 한데 은근히 짜증나는 놈이네 이거. 꿈꾸는 해류. 진짜 돌진할 때 너무 아프거든. 하, 진짜 너무 열받는다. 아, 진짜 승질이 뻗칠라 그러네. 나래야 빨리 회복해라. 자, 보통이지만 메이슨 출발하겠습니다. 선행이도 마음에 안 드나요? 아니, 선행이 귀여워. 아, 이쁘다. 자, 통찰 한번 해줄게. 자, 선행이 외롭지 않게 통찰 한번. 진짜 그러고 보니 부처님 오신 날 1분 전에 승려가 사륙과 고기를 <laughs> 먹었네. <laughs> 씨, 죽여버리겠어. 죽여버리겠다고. 아, 죽지 마시고, 죽지 마시고. 어허, 이거 글씨 안 좋아요. 빨리, 빨리 쳐. 제발. 나래야, 제발. 나래야, 버텨. 버텨. 나래야. 그렇지. 우와, 진짜 위험했다. 와, 파란색 다 깎였는데. 와, 여기까지 오면 일단 끝장나는 거다. 자, 이거 사용해 주시고요. 괜찮아요. 관리만 잘하면 탈출은 안 하니까. 진짜 미쳐버리겠습니다. 아, 아니, 다른 사람들은 그 뭐야 밑에 아래쪽 엔딩 그쪽까지 어떻게 가는 거야 도대체? 어? 난 지금 <laughs> 앞으로 갈 수가 없구만 지금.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야. 치시라뇨. 어? 치시라니 너무하잖아. 자, 일단 통찰. 승려도 한번 해주고. 자, 이거 열고 20 조금 더 있어야 되겠네. 자, 클리포트 터졌거든요. 일단 뽀대랑 뽀대 누구냐? 얘, 얘. 성냥파리는 녹스가 해주면 되고, 이 녀석 메이슨 해주시고, 자, 폴이 들어가. 잠깐만, 내가 두 명 해줬나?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얘까지 세 명이야. 얘는 한 번 더 해주면 되죠. 긴장하자. 긴장해. 자, 주황색 여명 일단 무난합니다. 자, 이 자식 통찰 들어가겠습니다. 블루캣님, 이타치가 왜 강한 줄 알아요? 탈주 닌자라서입니다. <laughs> 그래서 얘가 탈주해서 더 강한 거야? 이런 빌어먹을 자식. 잠깐만, 지금 뽀대 납품 떴거든요? 아, 일단 클리포트 카운터 감소했는데 뭐 뽀대 튀어나와도 제압은 할 수 있으니까 일단 괜찮습니다. 점수는 높게 주는데 이 승려가. 양아치 어디 갔어? 우리 양아치 어디 갔죠? 아, 여기 있구나. 자, 메이슨한테 이거 걸어주고. 번갈아 가면서 때리네. 환장 토미 개파레인셔에서 살아남는 방법 혼종되는 겁니다. <laughs> 아, 제발. 아, 통찰 한번 가자 이제. 검열삭제. 아, 검열삭제 무서워. 불안해. 일단 나래야 승려부터 좀 처리하고 그 다음에 가자. 자, 폴 이거 가고 메이슨 억압 한번 해. 로복토미 기에스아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진짜 이 거지 같은 회사 도대체 다른 사람들은 다른 스트리머들은 어떻게 깨는지 대단한 것 같습니다. <laughs> 나는 진짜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는데 이 거지 같은 요 양아치 같은 요새 새 때문에 이거 이 조금 해가지고 귀여운 척하는 이 찌질이 이거 죽어. 그러다가 확 그냥 어?
자, 일단 은하철도 관리해주시고, 이것도 관리 잘한 것 같은데 포인트 320포인트나 모였어요. 12% 마이너스. 일단 괜찮고. 아, 무섭지만 작업 착수 한번 더 하겠습니다. 제발 버텨라 나래야. 내가 너만 믿고 있단다. 야, 절반 이하로 떨어졌어. 이거 실합니까? 제발. 오케이, 오케이. 지금 느낌 좋아, 느낌 좋아. 그 그지 같은 회사 운영하는 분이 블루캔 맞죠? <laughs> 다 내 잘못이란 말인가. 어허, 이 관리자의 잘못이 아닙니다. 이거 내가 관리자로 이직을 해서 딱 여기를 왔는데 지금 이 모양 이 꼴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잘못이 아니라 내 전에 근무했던 사람이 잘못인 거야. 누구야? 나와! 누구야? 그것도 블루캔이었고 그 전에도 블루캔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세 번째 try인데 <laughs> 일진새는 거르죠. 분홍 세트 이분의 기프트가 없네. 얘가 기프트가 꽤 많아요, 생각보다. 머리, 눈, 손, 손투, 브로치까지 있어서 기프트가 꽤 다 있어요. 분홍군단은 지금 없어요. 오케이, 작업 좋구요. 검열 삭제. 긴장해주고. 자, 얘는 사용하시고요. 지금 클리포트 카운터가 있는데 이제 주황색 여명이면 단체로 물량. 오케이, 물량. 나래야 빨리 회복해라. 이거 재물 잘못 눌렀다가 이거 또 훅 간다 그냥. 지금 나래가 죽으면 아예 리셋을 해야 되는 이유가 지금 검은 군단이 없어요. 그래서 저 무기를 다시 구할 수가 없어. 그래서 가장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일단 죽으면 일단 망하는 거야. 자, 아하, 메이슨. 잠깐만요. 폴이 가고 억압을 메이슨이 가고. 자, 나래는 회복기. 통찰 가자. 절망. 아, 절망떡. 야, 멈춰. 제발 내려오지 마. 아, 제발. 아, 안 돼요. 아, 안 돼요. 아, 안 돼요. 어?
우와, 우와, 심장 쫄깃한 거 진짜. 우와, 얘야 검열 삭제 그냥 한 번 할 때마다 그냥 와, 심장이 벌컹벌컹 거리네 그냥. 아, 자, 이제 주황색 여명 터질 거거든요. 일단 애들 회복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할 때마다 목숨이 줄어드는 것 같아 지금. 이 게임 할 때마다 수명이 줄어드는 것 같아. 자, 이제 여명 터질 거고요. 주황색 여명 그냥 물량으로 똑같똑같 때리는 녀석들이기 때문에 일단 쉽게 잡을 수 있고, 여명 다음에 나오는 녀석들이 어떤 녀석일지가 제일 궁금해. 빨간색만 아니면 되거든, 솔직히 말해서. 자, 일단은 터트려 보겠습니다. 자, 갑시다. 데빌이가 가도 되겠지? 데빌아, 너 가지 말고 선행이를 좀 하자. 선행 해주시고. 자, 완전 식품 터졌고요. 일단 얘네가 에덴이가 혼자서 잡을 수 있으려나? 일단 메이슨 억압자고 들어가고요. 자, 얘네 둘이서 얘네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가 얘 잡고 얘가 얘 잡아. 그리고 H 블랙 데미지 약한데 얘네가 무슨 데미지지? 레드 데미지? 레드 데미지 맞나? 레드에 취약하고 레드. 오케이. 자, 그러면 둘이 갑시다. 가고 얘네 가고 얘네 가고. 오케이, 출발. Let's go. 뭐야, 이동했어? 가자. 징벌새 탈출. 오케이. 제압 완료. 징벌새 조심하시고. 일로 가볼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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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에덴 사용해. 오케이. 좋아, 얘네 제압 완료하셨고요. 일단 올라오고. 징벌새 이거 맞죠? 오케이. 잘 봐야 돼. 애들 피 관리도 잘 해줘야 되니까 잘 봐야 돼. 무조건 멀티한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었어서. 오케이, 녹스가 제압. 일단 너 돌아오세요 빨리. 녹스가 지금 이동했는데? 징벌새인가? 징벌새네.
좋아. 너희 복귀하고. 됐어. 아, 됐다. 됐다. 좋아. 일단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무난합니다. 자, 에덴 사용해주시고 복귀하시고. 자, 여기도 복귀해주세요. 자, 아무리 때리고 있지만 아프지 않아요. 짠. 자, 에덴. 클리포 터졌으니까 이거 작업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좋아, 나래야 출발해. 출발하시고. 좋아, 이 녀석에 대한 통찰을 에덴이가 출발하고요. 포리 사용해주시고. 이번에 7마리가 터지는데 7마리 터지는 것 좀 주의해 줍시다. 좋아, 검열 삭제. 완벽하게 하겠다. 방심은 하지 말고. 자, 메이슨 이거 억압해 주시고, 일단 요거 무기랑 만들어주고요. 사용. <clears throat> 아, 드디어 오늘 다음날 보겠네요. 아, 하루하루 보기가 진짜 힘들다, 힘들어. 오케이, 완벽합니다. 자, 탈출 정보 열어볼까요? 클리포트 카운터 2. 오, 검열 삭제 무기인데. <laughs> 아, 근거리 무기네? 블랙 데미지 주는 거. 허허. 툭툭상어 무섭다기보단 멍해 보여서 뭔가 좀 이질감이 있네요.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요. 좀 징그럽긴 해요. 뭐 얘는 불쌍해 보이죠? 그러니까 얘는 막 실험체인가 보지? 실험을 많이 당했던 것 같아. 그래서 생각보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뭔가 불쌍해 보여요. 그러니까 막 실험당할 실험체도 아닌데 막 실험당해가지고 막 억울하게 실험당하는 애들 있잖아. 약간 그런 느낌을 좀 받게 되더라고요. 다 해주고 검열 삭제도 한번 해줍시다. 아, 근데 검열 삭제하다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스님 해주자. 스님 열어주시고. 너 회복했냐? 회복했네. 아, 됐다.